자, 이제 800m 경기 중거리가 이제 끝이 났고요. 이제 이어질 경기 아주 이 릴레이 경기 매력적인 그런 종목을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여자 일반부 400m 릴레이가 출발합니다. 자, 이제 여자 일반부 400m 릴레이 인천 남동구청과 시흥시청, 진천군청, 김포시청, 정선군청, 자, 이렇게 선수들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자 일반부 400m 릴레이 하면은 육상 팬들은 안동시청 팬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이번에 안동시청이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코로나에 양성 반응 보인 선수가 2명이 있다고 그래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번 대회는 안동시청이 참가를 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자, 진천군청의 김민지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총 5개의 팀의 대결로 지금 압축이 되어 있는 여자 일반부 400m 릴레이 결승전인데요. 자, 심차순 선수인데 방금 전에 또 경기를 치렀습니다. 심차순 선수는요.
<laughs> 네, 철녀죠.
네.
심차순 선수는 400m도 뛰고 또 400m 헐들도 뛰고요.
네. 네.
또 1600m 릴레이도 뛰고 그리고 또 믹스 릴레이도 나오고 이렇게 또 400m 릴레이까지 5종목을 뛰는 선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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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세라 선수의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사라 선수는 김포시청의 지금 플레잉 코치죠.
네.
코치인데 지금까지 코치만 해도 되는데 김포시청을 위해서 또 선수까지 하면서 이렇게 대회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오사라 선수는 원래 주종목이 400m 허들이죠.
네.
그런데 또 팀을 위해서 이렇게 또 릴레이 선수까지 팀으로 또 일원이 됐습니다.
네. 자, 여자 일반부 400m 릴레이 결승전인데요. 선수들이 이제 각각의 위치로 포진을 해 있고요. 이제 심판원분들이 이제 이 확인 절차가 끝난 이후에 이제 첫 번째 주자들부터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주자가 지금 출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자, 남동구청의 1주자는 548번이죠.
네.
이현우 선수네요.
그렇습니다. 남동구청의 이현우 선수가 첫 번째 주자. 자, 시흥시청은 이민정 선수가 먼저 나오고 있고요. 진천군청은 심차순. 자, 인천 남동구청의 이현우 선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3레인. 4레인 시흥시청의 이민정 선수가 첫 번째 주자. 5레인 진천군청의 심차순 선수가 첫 번째로 뜁니다. 6레인 김포시청의 한경민 선수인데요. 첫 번째 주자. 7레인 정선군청의 김명지 선수가 첫 번째 주자입니다.
제자리에
자, 이제 선수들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자, 개인의 기량보다는 4명의 선수가 호흡이 맞고 리듬이 맞고 바턴 터치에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된 팀이 좋은 성적을 내게 됩니다.
400m 릴레이. 네. 선수들 간의 호흡이 필요한 육상 경기에서 볼 수가 있는 단체 경기. 출발했습니다. 400m 릴레이 여자 일반부 결승전입니다. 자, 총성 소리와 동시에 힘차게 뛰어가는 선수들.
자, 1주자 시흥시청 이민정 선수가 잘 뛰어줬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주자로 연결이 됐습니다. 시흥시청 황윤경 선수가 잡았고요.
자, 서로 비슷해요.
네, 막상막하의 승부입니다.
아직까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자, 마지막, 지금 시흥시청의 바탕이 안 맞았고요.
아, 여기서 시흥시청 살짝 흔들렸는데, 자, 이제 세 번째 주자 임지로 연결되고 있는 시흥시청이고요.
자, 마지막 앵커.
네,
자, 현재 선두는 시흥시청이죠.
김혜영입니다. 시흥시청. 자, 시흥시청의 김혜영 선수가 마지막 앵커. 아, 현재 1위입니다. 자, 시흥시청 빠릅니다.
그리고 정선군청.
자, 시흥시청 정선군청 순인데요. 시흥시청 김혜영 선수가 마지막 앵커로서 가장 먼저 결승선에 들어옵니다.
자, 시흥시청. 자, 지금 보고 있는 선수가 김혜영이죠.
네.
유튜브의 스타. 덕계고등학교 다닐 때 유튜브 300만 리뷰를 찍은 김혜영 선수가 시흥시청에 가서 마지막 앵커를 띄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시흥시청 유니폼이 바뀌었어요.
네. 이제는 시흥시청 소속의 김혜영 선수. 자, 시흥시청이 금메달, 정선군청이 은메달, 김포시청 선수단이 동메달을 차지하면서 여자 일반부 400m 릴레이 결승전이 끝이 났습니다. 자, 여기서 이민정 선수가 잘 뛰어줬어요, 시흥시청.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주자 정선군청은 이혜인 선수였고요. 시흥시청은 황윤경이었습니다.
정선군청은 400m 선수가 주로 많은데 이렇게 릴레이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시흥시청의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바턴이 좀 미흡했죠.
네.
자, 하지만 앵커 김혜영 선수가 월등한 기량을 보여주면서,
아, 여기서 앞으로 나가는 거 보세요.
네.
스피드가 남다릅니다. 자, 김혜영 선수.
자, 4명의 선수가 함께 일구어낸 값진 금메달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선군청도 400m 선수들이 이 릴레이 100m씩 뛰는 릴레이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고요.
네. 네.
자, 전복수 감독이 그래요. 선수들이 유니폼 색을 좀 환한 걸로 바꿔줘라.
<laughs>
안동시청의 그 핑크색 유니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시흥시청도 아주 유니폼 색이 밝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시흥시청의 금메달로 여자 일반부 400m 릴레이 경기가 끝이 났고,